아니, 지금 보시면은 사이퍼즈 홈페이지에 공지가 올라왔는데 뭐 크게 세 가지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약간 얘가 플레이어 캐릭터로 나온다고? 약간 되게 의아했던 앤지헌트가 나왔죠. 근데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이랑 별개로 뭐 그 스킬 컨셉이라든가 뭐 그런 전반적인 그 느낌이 우리가 기존에 약간 예상하고 그랬던 앤지헌트랑 너무 다르다. 약간 그래서 되게 지금 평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지금 앤지헌트의 스킬 전반에 대한 리뉴얼을 진행을 한답니다. 사이퍼즈 세계관 내 비중을 생각하면 더욱 신중히 접근해야 됐는데 접근성에 치중한 나머지 캐릭터의 컨셉과 스킬 구성안의 조화를 이루지 못했고 실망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스킬 전면 리뉴얼 및 세컨 궁극기 도입과 함께 일부 스킬을 개편하는 방식 등의 다양한 방향을 논의 중입니다. 그리고 필요시 외형이나 추가 디자인도 병행해서 변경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업데이트 관련된 방향성도 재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했다. 그리고 쇼케이스 발표한 뭐 다양한 소통 방법에서 많은 능력자들이 우려를 표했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겠다. 그리고 기존에 발표했던 뭐 6월 퍼스트 서버 결과 적용 계획, 뭐 그리고 second update plan, 뭐 지금 준비하고 원래 있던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재검토를 하겠다. 그리고 그 재검토한 구체적인 방향성을 7월 말이나 8월 초에 조금 정리해가지고 약간 안내를 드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미안하다. 아무래도 조금 솔직히 뭐 업데이트 방향성이 되게 많은 사람들의 호불호를 좀 많이 탔는데, 그래도 지금 조커팀이 되게 사이퍼즈 관련돼가지고 되게 잘 해보려고 하는 그거는 확실하니까 좀 이렇게 피드백 받고 아예 방향성 자체를 수정해보겠다 하는 게 좀 되게 신기하면서도 대단하긴 하네요. 약간 난 솔직히 앤지헌트 이거 뭐 욕을 아무리 먹어도 아니 이렇게 스킬 리뉴얼 검토를 하고 진행을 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거든요.